네, 안녕하세요. 어, 저희 지난 시간에 곱셈 법칙 했었던 거 기억나나요? 음, 제가 곱셈 법칙에서 좀 더 이야기를 하고 우리 다음 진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곱셈 법칙이 이런 정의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더 수월한 예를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떤 바구니가 있고 여기 파란색 공 뭐 세 개, 빨간색 공 세 개, 뭐 흰색 공 세 개, 검정색 공 세 개 이렇게 해서 총 열두 개의 공이 있다고 생각을 합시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음, 이런 이런 경우가 있어요. 파란색 공을 하나 꺼내고 그다음에 그 다음번에 두 번에 두 번에 시행을 하는데 첫 번째는 파란색 공을 꺼내요. 어, 두 번째에서는 빨간색 공을 꺼내요. 이렇게 될 확률을 구해봐라라고 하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이렇게 보통 보통 이렇게 하실 겁니다. 처음에는 첫 번째 시도에는 어, 총 공 열두 개고 그중에 파란색이 세 개니까 열두 개 중에 세 개일 것이고 그 다음 곱하기 어, 빨간색 공을 꺼내야 되니까. 근데 파란색 공 하나 뽑, 뽑았으니까 공이 총 열한 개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열한 개 중에 빨간색 공 세 개를 뽑을 거다. 이렇게 구할 거예요. 그리고 이게 정답이에요. 이게 바로 곱셈 법칙이랑 똑같은 거예요. 뭐냐면 이게 P의 파란색이고 이게 P의 빨간색인데 뭐냐면 파란색 공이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파란색 공을 뽑았을 때 빨간색 공을 곱- 뽑을 확률은 이렇게 쓴 거, 이렇게 써지는 거예요. 십일분의 삼. 그래서 이게 P의 파란색이고 교집합 빨간색이 되는 거예요. 네, 이해 가셨나요? 그러니까 우리 곱셈 법칙에서 P 파 파란색이고 빨간 파란색이면서 빨간색 공을 꺼낼 확률을 구하라고 하면 우선 첫 번째 파란색 공을 꺼내고 파란색 공을 꺼내면 우리 확률 구조가 바뀌어 버리잖아요. 왜냐면 공이 열두 개에서 열한 개가 되니까 그거를 조건부 확률로 나타내 주는 거예요. 원래는 우리가 우리가 직관적으로 십일분의 삼 이렇게 했지만 이게 사실은 직관, 직관 우리의 직관이 조건부 확률과 맞닿아 있, 맞닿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파란색 공을 뽑았기 때문에 지금 파란색 공을 뽑았을 때 빨간색 공을 뽑을 확률이 십일분의 삼이 되는 거예요. 이게 조건부 확률이고요. 네, 이렇게 곱해서 이제 우리가 원래 구하려던 확률이 구해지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 밑에 거 문제를 풀 건데요. 요거 요거 풀고 이제 다음 이제 조건부 확률이랑 곱셈 법칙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방식으로 풀겠습니다. 첫 번째, 열 개에서 제가 네, P 사 학년이고 여학생의 확률. 첫 번째, 직관적으로 봅시다. 전체 만 명이잖아요. 전체 만 명분에 사 학년이면서 여학생인 건 여기죠. 몇 명이죠? 팔백 명. 팔백 이렇게 하면 돼요. 이게 끝이에요. 직관적이에요. 아주 쉽죠? 저 직관을 우리가 수식적으로 조건부 확률을 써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우선 사, P 사 학년이고 교집합 여학생의 확률은 어떻게 하나요? 처음에 이제 사 학년일 확률, 사 학년, 사 학년을 뽑아요. 사 학년을 뽑았어요. 그러면 또 이제 여학생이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사 학년을 이미 뽑았으니까 조건부 확률을 쓰는 거죠. 네, 사실 이거랑 이거랑 수학적으로 정의가 같다는 거는 지난 시간에 했죠. 왜냐면 이 조건부 확률 자체가 식이 P 사 학년 분의 P 여 교집합 사 학년이니까, 네, 지금 앞에 사 학년이 붙어서 이게 이거랑 이거랑 날라간다고 했죠. 그러니까 이 부분이랑 이 부분 날라가서 요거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 안 할 겁니다. 네, 그럼 이거를 이제 계속 할 거예요. 사 학년의 확률 일단 구하, 구하겠습니다. 사 학년은 지금 만분의 이천이죠. 그 다음에 사 학년일 때 여학생의 확률. 우리 아까 앞에서 계속 했죠? 사 학년일 때 여학생의 확률. 이천분의 팔백이죠. 정리하시면 만분의 팔백. 똑같습니다. 저희 직관이 이런 식으로 수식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거를 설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풀었습니다. 네, 그다음 다음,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독립사건이랑 종속사건인데, 독립사건이라는 거는 뭐냐면 공이 있어요. 공이 음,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공이 있으면 이 중에 공을 하나 꺼내요. 그러면 일 번 공이, 일 번 공이 나올 확률은 십분의 일이죠. 두 번째 시도에서 이 번 공이 나올 확률은 구분의 일이잖아요. 확률이 바뀌어버리죠, 여기. 십분의 일이 아니라 구분의 일이 되잖아요. 왜냐면 공 하나가 빠졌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첫 번째 시행이 두 번째 시행한테 독립적으로, 독립적인 게 아니에요. 두 번째 시행이 첫 번째 시행과. 왜냐면 첫 번째 공을 꺼내서, 꺼냄으로 인해서 확률 구조가 바뀌어버리거든요. 두 번째가 두 번째 시행에서 영향을 받아버리잖아요. 근데 공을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공이 똑같이 있는데 이번에는 공을 하나 꺼내서 보고 일이었어요. 다시 돌려넣어. 그러면 공이 그대로 열 개를 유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일 번 시행이나 이 번 시행이나 둘 다 십분의 일일 거예요. 이 확률 구조가 안 바뀌잖아요. 일 번에 뭘 뽑았든 이 번은 이번만은 이번만큼의 또 다른 게임인 거잖아요. 이런 경우를 바로 독립이라고 합니다. 앞서 말한 그 확률 구조가 바뀌는 경우를 종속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독립이란 이전 사건이 이후 사건에 어떤 영향도 주지 않는 일, 지금과 같은 일, 그러니까 공을 뽑았다가 다시 공을 바구니 속에 다시 집어넣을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럴 때는 이, 이 동- 조건부 확률이 바뀌 이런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거는 뭐 제가 뭐라 했죠? B가 사, B라는 사건이 일어났을 때 A의 확률이잖아요. 근데 지금 저희가 독립이면 B가 일어났지, 일어났는지 안 났는지 A는 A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B는 일어났는지 안 났는지 나 신경도 안 쓴다. 나는 A다. 나는 A의 확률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B, 그러니까 A랑 B랑 만약에 독립이면 이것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A가 일어났을 때 B의 확률이나 그냥 B의 확률이나 같아지는 거예요. 왜냐면 A랑 B랑은 상관이 없는 거예요. 이, 이거 같이 이 지금 우리 공을 꺼낸 것처럼. 네, 그런 경우입니다. 하지만 종속이라는 거는 그렇지가 않아요. 종속이라는 건 앞, 앞에서 본 거 저희가 바구니에서 공을 꺼내고 숫자를 확인하고 그건 이- 이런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파란색 공 뭐 세 개, 빨간색 공 세 개, 검정색 공 세 개가 있어요. 그러면 제가 파란색 첫, 첫 번째 파란색 공을 한 개 꺼내고 그 다음 빨간색 공을 하나 꺼내고 싶어요. 그럼 여기에서는 일단 확률이 첫 번째 시도에서는 구분의 삼이죠. 두 번째 시도에서는 어떻게 구하나요? 팔 팔분의 이잖아요. 아, 팔분의 삼. 왜냐면 아, 다시 적겠습니다. 두 번째 시도에서는 팔분의 삼이잖아요. 이걸 곱하는 거잖아요. 왜냐면 이게 팔이 되는 이유는 파란색 공 하나를 뽑아가지고 파란색 공은 두 개가 되고 한 개는 저희가 밖으로 빼버렸잖아요. 그래서 나머지 공은 총 여덟 개가 남아서 이렇게 확률 구조가 바뀌게 됩니다. 이런 걸 종속 사건이라고 하고 그런 걸 쓸 때 이런 이렇게 지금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이게 P의 뭐 파란색, 그다음에 P의 파란색이 일어났을 때 빨간색이니까 조건부 확률로 이렇게 쓰, 쓰, 쓰는 거겠죠. 지금이 우리 이 같은 이와 같은 경우죠. 아, 앞에서 했던 겁니다. 네. 하지만 하지만 네, 이거는 이거는 언제나 성립하는 일이죠. 왜냐면 이거는 수식을 전개해 보면 맞는 일입니다. 그냥 이거는 의문 가질 그럴, 그럴 게 아니에요. 왜냐면 조건부 확률 정, 정의 자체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없어지면 이건 피에이 교집합 B, 이거는 맞는 일이죠. 네, 이거는 아주 분명한 일입니다. 근데 독립사건일 때는 어떻게 바뀌냐면 지금 이런 상태잖아요. 근데 이거는 독립이면 뭐, 뭐라고 했죠? A가 일어나는지 안 나는지 B랑은 상관없다. B는 B다 라고 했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독립일 땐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나온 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이게 수학적으로 그렇게 되는 건데, 네, 그 계속 되새겨서 보시면 아마 이- 이해가 하실 겁니다. 이거 독립이라는 건 당연히 그렇겠죠. 왜냐면 음, 어, 그 뭐냐? 지금 저희가 이런 아홉 개짜리 바구니에서 공이 아홉 개 들어있는 바구니에서 공을 한 개 꺼내고 본 다음에 무조건 다시 집어넣어요. 그럼 두 번째 시행에서도 확률 구조가 안 바뀌잖아요. 그래서 앞에서 파란색을 뽑았든 빨간색을 뽑았든 검정색을 뽑았든 두 번째 시행은 완전 독립된 게임이잖아요. 그 그런 경우가 이런 독립일 때는 이게 이렇게 이거랑 같아지는 거예요. P 그러니까 빨간색이 뽑 빨간색이 파란색을 뽑은 후에 첫 번째 시행에 파란, 파란색을 뽑은 후에 두 번째 시행에 빨간색이 나올 확률은 그냥 첫 번째 빨간색 뽑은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렇겠죠? 왜냐면 공은 아홉 개 그대로일 테니까 공을 돌려 놓으면. 네, 이해 가셨죠? 네. 독립일 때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아, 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베이즈 정리인데요. 여기 또.